케이엔솔에 주목해야 할 중요한 시점. 2026년 케이엔솔은 반도체 및 2차전지 산업을 선도하는 클린룸 시장의 핵심 강자로서 괄목할 만한 성장이 예상됩니다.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주요 고객사들의 설비 투자가 확대됨에 따라 고성능 클린룸 수주가 대폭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케이엔솔은 사상 최대 수주 잔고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향후 안정적인 실적 성장을 담보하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여기에 더해 데이터 센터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액침 냉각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 또한 케이엔솔에게는 놓칠 수 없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의 액침 냉각 기술이 본격적으로 도입되면서 케이엔솔의 뛰어난 기술력이 더욱 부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물론 모든 투자에는 리스크가 따릅니다. 하지만 케이엔솔은 2차전지, 바이오 클린룸 등 다양한 미래 성장 분야에서 뚜렷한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026년 케이엔솔의 밝고 희망찬 미래를 함께 기대해 주십시오.